갬성빌더오레이입니다. 바디프로필 촬영이 있어가지고 예전에 구tuk교 회원님 때문에 한번 간 적이 있었던 곳인데, 우리 신창진 회원님이 코로나 속 힘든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쓰고 열심히 운동을 해가지고 몸을 만들었습니다. 참 기특하지 않습니까? 요번에 이 점 오 단계 수도권 강화되면서 체육관도 문을 닫아가지고 다른 회원님은 그 사실 다이어트를 그때 포기를 하셨어요. 뭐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우리 창진 씨도 그중 하나이지 않을까 했는데 어떻게 그것을 뚫고 혼자 묵묵히 덤벨은 뭐 사야 되나요? 뭐가 필요하나요? 그래가지고 아령 몇 킬로 몇 킬로 몇 킬로 사세요 해가지고 뭐뭐 하세요 했는데 그것을 전부 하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음식은 본인이 혼자 <laughs> 그 재미 맛들렸나봐. 하나씩 이렇게 찍어 찍어 찍어서 보내고. 이야, 그래 결국에 오늘 이 디데이 잘 치르고, 음, 오늘 마무리 잘 해가지고 좋은 작품 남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 오전에 운동하셨어요?
예, 오전 운동.
음. 다 그 얘기 상담도 끝났어요? 뭐 어떻게 할지?
예.
이제도 아프면 그만하셔야 됩니다. 다섯.
오케이. 어, 멋있어요. 오케이, good. 복부 조금 더 짜요. 쭉. 오케이, good. 오케이. 어, 멋있다. 팔꿈치 조금 더 앞으로. 오케이. 옳지. 팔에 힘 주시면서 복부 조금만 더 짤게요. 쭉 짜요. 더 짜! 복부 너무 잘 잡았네. 복부 이제 너무 잘해.
오.
어, 한 번만 다시. 오케이, 어깨는 내려야 돼요.
그쵸. 고개만 계속 움직일게요.
어깨 내려야 돼. 어깨가 들리면 몸 작아, 몸이 작아 보일 수밖에 없어.
어깨 올라오구나. 그러네.
승모가 내려! 어깨 펴! <laughs> Good. 복부!
<laughs> 이거 좀 섹시한 것 같아.
호흡.
후. 아, <laughs> 우리 영광의 주역들. <laughs>
그때 만약에 저보고 잘했다, 잘하고 있다 이랬으면은 아 또 오늘 또 했으니까 치킨 한 마리 먹을 수도 있고 약간 그랬을 텐데 이 정도면 됐는데 더 하라니까 잠이 안 와.
이분은 되게 극한적까지 간 상태예요.
잠이 안 와서 몸이
잠 못 자는 게 당연히 이해가 돼. 저는 그 전에 이제 시합 뛰는 친구들만 많이 만나와서 그 회사원들이 하는 거에 있어서 약간 만족치를 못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내가 그랬구나.
어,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한 건 이만큼인데 이제 이만, 이분은 이제 야, 나기는 끌어올릴 대로 끌어올려서 진짜 이만큼 했는데 제 얘기가 지금 이제 들려보니까 되게 좀 그러니까 상처가 됐을 것 같아. 어.
아니 상처는 안 됐는데
근데 그거를 좀, 어, 잘 또 받아들여가지고 승화시켜가지고 또 변화된 모습으로 계속 보여줬고, 사실 자칫 잘못했으면은 다른 사람이었으면 내가 이렇게 말했으면은 나가 떨어졌겠죠.
네.
와, 씨, 나 이렇게까지 했는데. 제가 많이 놀랐어요, 진짜 사실. 왜냐면 사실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안 하는 사람이 사실 대부분이고, 아, 유산소를 오전에 못 하는데 그러면은 그 회사에서 뭐 그렇게라도 하세요 이제 얘기를 했는데, 아, 그걸 실천하고 있고 그 몸이 바뀌어가는 걸 보면서 야, 이건 대단한 사람이구나. 어, 뭐 그런 걸 이제 봤죠.
근데 이제 욕심, 제 몸에 욕심이 난다고 하니까 저도 딴 사람이 이렇게 욕심을 내는데 내 자신이 해야지 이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요.
아, 반성이 또
좀 큰 감명을 받았죠.
진짜 감사하고 오늘도 너무 감사했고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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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아파.
아, 아꼈죠. 아,
그래가지고 한 세트가 끝나면은, 근데 진짜 그냥 내가 지금까지 통틀어서 제일 버퍼링이 길어.
아 진짜?
스트레칭하고 다시 그 세트를 가다듬는 게 긴데 내가 아파봤기 때문에 그걸 알아요.
아파가지고.
내가 무릎 아파봐서 한 세트 들어가려면 이게 아구가 맞지 않아. 근데 그걸 본인 나름대로 그거를 계속 그냥 해석하고 또 다음 그 세트에 이제 임하는 게 내 그 스트레스를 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막 임하는 모습을 보면서, 근데 또 한층 한층 되면서 이게 피부까지 좀 야, 얕아져. 야, 그거 보면서 야, 잘하고 있구나, 대단하구나. 관절이 애로사항이 있는 거야.
네.
근데 그거를 극복해 냈을 때 또 얻어가는 게 사실 그 묘미가 있거든요.
저는 너무 즐겁고 하나도 버릴 게 없었어요. 진짜로, 진짜로. 그래서 진짜 다 감사했어요, 진짜.